안녕하세요. 스마트 UI UX 반을 맡고 있는 이유나 강사입니다. 스마트 UI UX 과정은 요즘 웹디자인 많이 뜨고 있잖아요. 옛날부터. 앞으로도 지지 않는 계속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그런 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이 웹사이트 개발을 목적으로 과정을 들으시는 반이라고 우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배우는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우선은 앞에서 디자인을 하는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가 먼저 있고, 거기에서 우선 처음에 대부분 초보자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디자인 기초부터 진행을 하고, 거기에서 어느 정도 기초 과정이 숙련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실무에서 할 수 있는 웹디자인 편집 기술을 배워요. 거기에서 프로그래밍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프로그래밍이 HTML, CSS, 자바스크립트, 제이쿼리 이렇게 기본적인 과정 소개 자체는 거기까지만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서 사실 기본적인 제이쿼리 과정까지만 원하는 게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카페 이십사를 다루는 능력이라든지 부트스트랩을 다루는 능력이라든지 그런 거 추가로 요구하는 사항들이 많아요. 요즘 제일 뜨고 있는 기능들 중에 하나가 부트스트랩이거든요. 그래서 제이쿼리까지 과정을 배우고 나면은 부트스트랩을 하는 식으로 음, 과정 진행을 하게 해줘요. 부트스트랩은 웹디자이너, 웹 퍼블리셔의 기술이라기보다는 HTML, CSS를 잘 모르는 웹 개발자들이 좀 더 수월하게 웹사이트를 프로그래밍을 자세히 몰라도 쉽게 개발할 수 있게 만들어진 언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트스트랩을 할 줄 알면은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배우는 쪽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배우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진출 분야가 웹디자인하고 웹 퍼블리셔, 그리고 frontend 개발자, 이렇게 세 가지로 기본적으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종강한 학생들한테 음, 면접을 다녀온 거를 반드시 저는 면접 질문을 받아오라고 해요. 그거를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면접 끝나고 집에 오거나 학원에 가는 길에 톡에다가 올리라고요. 단톡에다가 질문을 올려놓으면 학생들이 그걸 모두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럼 우선은 같은 기수 학생들끼리는 면접 정보를 그렇게 공유를 하고, 그렇게 공유된 면접 질문들을 따로 제가 리스트로 추려가지고 중복되는 거는 또 빼고 이렇게 하면서 다음 기수 학생들한테 도움되게 면접 기술 질문 리스트를 제공을 해주고요. 회사 면접에서 그런 거를 물어봐요. 정말 자기가 이해를 하고 설계를 해서 그거를 작성을 한 건지. 그러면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제가 도와주면은 학생의 결과물은 당연히 좋게 나오겠지만 제가 최대한 학생이 피드백 받고 질문하려고 가지고 나오면은 어디까지나 조언 정도로만 그치고 그냥 스스로 할 수 있는 정도의 최대한을 끌어낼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지도 정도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기수에 취업한 학생들한테 일부러 너희 요즘 어떻게 배우고 있냐, 신입한테 요즘 어떤 업무를 전달을 해주냐, 그런 얘기를 후배들한테 전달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시간이 좀 있으면 학원에 와서 선배와의 만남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음, 시간이 없으면 그냥 톡으로 전달하라고 해요. 그럼 제가 다시 학생들한테 전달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요. 그렇게 최대한 실무랑 근접하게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외에 도움되는 글이나 링크 같은 것들 틈틈이 주고 있고, 그리고 취업실장님도 좀 도움 주시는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시장에서 끝없이 발전하고 계속 살아남으려면은 UI 유엑스에서 유엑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유엑스라는 게 사용자 편의성이라는 건데, 요즘은 반응형 웹이라는 게 항상 포트폴리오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기술로 들어가 있어요. 반응형 웹이 뭐냐면 데스크탑에서 모바일까지 모두 동작하는 웹이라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그것도 사용자 편의성에 맞춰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하는 모든 아이티 기술이 유엑스를 토대로 발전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유엑스를 놓치지 말고 어떤 프로그램을 내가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이렇게 배울 때도 그 유엑스를 토대로 진행하는 웹 디자이너, 웹 퍼블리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